왜? 응? 아이, 귀여워. 응? 왜? 뭐 해달라고? 포포 뭐 해달라고? 응? 뭐 해달라 그러는 거야 도대체? 포포야, 포포야, 포포가 누구야? 응? 포포가 누구야? <laughs> 응? 키키 있나? 키키? <laughs> 아유, 귀여워. 어우, 저 발 귀여워서 어떡할 거야. 응? 응, 응, 응. 까까? 까까 먹어야 되겠어? 가자. 까까 먹으러 가자. 아니야? 까까도 원하는 게 아니야? 까까? 까까? 까까. 가자. 가자. 까까 먹으러 가자. 쭈? 쭈 먹을까요? 쭈? 가자. 가자. 쭈 먹으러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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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 가자. 가자. 자, 쭈 먹으러 가자. 쭈. 쭈 어딨어? 자, 쭈 먹으러 가자. 가자. 응. 쭈 어딨어? 가자. 쭈 어딨어? 쭈가 어딨는데? 응? 쭈가 어딨는데? <laughs> 응? 쭈가 어딨는데? <laughs> 응?
쭈 어디 있는데? 응? 포포쭈 어딨어? 아, 진짜. 여기까지도 왔어, 알아. 포포쭈가 여기 있어. 응? <laughs> 자, 이리 와, 쭈. 응. 쭈. 자. 아이고, 맛있다. 자, 엄마가 안 짜주면 어떡할 거야? 엄마가 안 짜주면 어떻게 먹을 거야? 어떻게 먹지? 엄마가 안 짜주면? 엄마가 이렇게 안 짜주면 어떻게 먹어? 어떻게 먹어? 우리 똑똑한 포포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, 이로 깍깍 깨물어서 짜서 먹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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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꽉 깨물어. <laughs> 아유, 똑똑해, 아유, 똑똑해. 우리 신림동 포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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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꽉 깨물어. 아이고, 꽉꽉 깨물어. 응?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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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꽉 깨물어. 아우, 아우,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깨물어. <laughs> 엄마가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줘야지.
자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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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리 와, 포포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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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<laughs> 포포야, 여기 한 번만 더 있다. 포포야, 한 번만 더 있어. 이리 와. 포포야, 포포야, 포포야. 에이. 자, 먹을 거면서 꼭 튕기기. 없나? <laughs> 포포 맛있게 먹었어요? 맛있게 먹었어요, 우리 애기? 아이, 이뻐라. <laughs>